안녕하세요. 파크리치 부동산 남정화 소장입니다. 많이 더운데 어떻게 잘 다들 지내시나요? 휴가가 이제 아무래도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예, 손님도 안 들어오시고, 예, 심심해서 유튜브를 보다가, 한번 나도 한번 찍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사무실에서는, 아이고, 예, 처음 이제 영상을, 네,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조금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아마 분명히 또 보시는 분들이 또 그러실 것 같아요. 아유, 좀 치우고 찍지 이런 말씀 하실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좀 편하게, 예, 한번 영상을, 네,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주제는, 뭐 다 알고 계신 내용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공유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말씀을 한번, 네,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에 대한 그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겪은 내용은 아니고요. 네, 저랑 아주 친한 지인 소장님이 얼마 전에 이제 겪으신 그런 내용인데, 집을 파시는 매도인, 그리고 또 매수인, 그리고 우리 중개사님들이 조금 이렇게 간과하고 넘어간 그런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상황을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매도인은 이제 그 신축 아파트 이제 입주를 앞두고 이제 집을 팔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매수인은 이제 뭐 들어오시는 분이고요. 집을 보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하기로 이제 결정이 된 상황에서 매도인, 그리고 매수인, 그리고 중개사, 이렇게 세 분이 이제 그 <clears throat> 해당 집 안에서 이제 이렇게 보는데, 이게 30평대 아파트라서 방이 이제 3개짜리 집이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방 3개의 붙박이장이 다 이제 그 있는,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었고요. 주인분이 이제 그렇게 이제 매도, 매수, 중개사 3명이 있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아, 우리는 신축 아파트 들어가니까 이거 붙박이장은 안 가져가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방을 조금 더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이제 또 매수인이 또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붙박이장의 상태가 참 깨끗하고 좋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가 그거예요. 이제 제가 볼 때는 결론적으로 매도 매수 중개사 이 세 분이 다들 본인의 어떤 정확한 의사 표현과 어떤 확약을 받지 못한 게 사실은 그 결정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인분도 아, 이거 우리 그 새집 가니까 이 붙박이장기가 필요가 없다. 들어오시는 매수인이 이거 하시겠느냐? 하실 거면 그냥 사용하시고 사용을 안 하실 것 같으면은 우리가 뭐 당연히 치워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매수인 같은 경우도 뭐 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 의사 표현을 확실하게 이제 전달을 하셨어야 되는데, 뭐 하겠다 안 하겠다는 의사 표현은 없이 뭐 그냥 붙박이장 그냥 깨끗하네요. 깨끗하게 잘 쓰셨네요. 이 정도 표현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세 입장이 매도 매수 중개사 이 세 분이 일종의 그 묵시적인, 아, 이거는 그냥 그 매수인이 이 붙박이장을 뭐 쓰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가 있는 거구나라고 이제 다들 그냥 묵시적으로 그렇게 이제 인지를 한 거예요. 계약을 하는데 계약서에 뭐 당연히 이 그 붙박이장에 대한 어떤 그 내용은 뭐 특약이나 이런 걸로도 이제 명기가 안 됐고요. 잔금을 치르는 날까지도 이제 정리가 안 됐다고 합니다. 이게 붙박이장에 대해서는 뭐 아무런 그게 없었고요. 근데 이제 매수인이 이제 입주 들어오시는 분이 이제 수리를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셨어요. 이제 집을 좀 수리를 하고 들어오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매도인이 이제 이사를 이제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수리를 좀 해야지 하고 집에 들어갔더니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당연히 이제 중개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아니 여기 왜 저기 붙박이장을 안 치워주냐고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게 시작이 된 거죠. 꼬이는 게. 그래서 이제 이 소장님은 아니 그때 그 주인이 매도인이 안 가져가겠다고 하니까 가만히 계시지 않았느냐 라고 하니까 매수인은 그렇다고 내가 쓰겠다고 얘기하지도 않았지 않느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사실은 뭐 굉장히 조금 불편한 그런 상황까지 갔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의 이 지인 소장님이 또 복잡한 걸 되게 싫어하셔서, 아유, 그러면 그냥 뭐 내가 부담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여튼 그 붙박이장 뭐 세 방에 있는 붙박이장 치우는 거 한 20만 원 들었다고 하네요. 그걸 그냥 이제 부동산 소장님이, 중개사님이 이제 지불을 하셨다고 하는데, 여하튼 저는 뭐 오늘 이 붙박이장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좀 이렇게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뭐 이게 뭐 설치물이다, 기다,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뭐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물론 그 정확한 내용도 중요합니다. 뭐 붙박이장이라고 하는, 근데 그것도 물론 중요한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그 말씀의 요지는, 물론 붙박이장이 뭐 어떤 그 유형의 물건이고 이게 뭐 법적으로 어떻고 이런 어떻게 처리를 누가 해줘야 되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제 뭐 집을 이사를 나가시고 들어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요런 어떤 그 상황에 있었을 때 정확한 의사 표현을 서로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매도인 같은 경우도 그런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저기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나는 새 집으로 이사를 가니까 이거를 그 들어오시는 분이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두고 가겠다. 근데 사용을 하지 않으실 것 같으면 내가 뭐 당연히 치워드리겠다. 그리고 매수인 같은 경우도 아, 뭐 상태는 좋습니다. 뭐 쓸 것 같으면 제가 쓰겠다라고 얘기를 의사표현을 정확하게 했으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아, 우리도 뭐 장롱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저희가 안 쓸 거니까 뭐 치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 매도 매수가 어떤 의사표현이 조금 그 없었다라고 얘기한다라면은 우리 중개사분들이 중간에서 이제 그 조율을 해 주셨어야 되는 거죠. 매도인한테는 당연히 안 가지고 가실 텐데 그 매수인한테도 한번 제가 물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어보니까 뭐 안 쓴다고 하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주인분께서 요거는 조금 처리를 해주시고, 네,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만 얘기를 했었어도, 좀 이렇게 불편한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런 뭐 소통의 그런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우리 중개 시장에서는 정말 그 작지 않은 그런 그 금액을 다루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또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네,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당연히 저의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중개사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중개사들이 이 붙박이장뿐만이 아니라 요런 거는 뭐 얼마든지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조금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중간에서 잘 조율을 해 주시고, 또 매도 매수 입장에 계신 분들도 가능하면 좀 의사표현을 정확하게 해 주신다면은 조금 이런 불편한 그런 상황은 안 생겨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냥 문득 그 붙박이장 건이 생각이 나서 심심하기도 <laughs> 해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시는 그런 내용이겠지만 혹시라도 아, 요런 또 붙박이장 요런 또 부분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작지만 네, 도움이 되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아, 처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는 영상 찍기가 굉장히 사실은 부담스러워서 차일피일 좀 미룬 게 사실인데, 아이, 뭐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그죠? 예, 그래서 앞으로도 오늘 이런 붙박이장 건처럼 서로 공유해서 좋은 그런 내용들, 그리고 우리 중개시장에서 또 일어나는 그런, 가능하면 저는 사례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례 중심으로 서로가 알면 좋은 내용들이 있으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찍어서 예, 말씀드리는 네, 그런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날이 너무 덥네요. 네. 아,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